안녕하세요. 세상을 밝게 하는 호랑이 안과 김성우 원장입니다. 오늘은 백내장 수술 후 제일 무서운 합병증, 의사들이 정말 벌벌 떠는 합병증입니다. 급성 안내염. 그 환자에 대해서 최근 또 그런 분이 한 분 의뢰돼서 오셔서 또 열심히 치료를 하고 그래도 최악의 결과는 면해서 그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어, 육십구 세 여자분이신데요. 수술하신 다음 날 눈이 갑자기 아프고 또 거기 원장님이 진찰을 했더니 눈 안에 염증세포도 많이 보이고 해서 이거 혹시 안내염일까 하고 저한테 의뢰되신 분입니다. 급성 안내염은 보통 수술 삼 일 이내에 많이 생기고요. 그렇지만 첫날부터 수술한 다음 날부터 바로 눈이 아프고 안 보이고 하는 경우는 좀 드뭅니다. 보통 첫날 집에 이제 진찰하고 집에 가셔서 첫날 밤에 잠잘 때부터 아프기 시작해서 둘째 날이 제일 많이 생기고 이제 셋째 날 그렇게 되게 되는데요. 이 환자분은 특이하게 수술한 다음 날서부터 이제 첫 진료 볼 때부터 이제 안 좋았던 분입니다. 그래서 원장님이 보시고 이제 제게 보내셨고 이 환자를 진찰해 보니까 안내염에 해당되는 소견들이 다 나옵니다. 충혈도 심하고요. 이런 충혈 없거든요, 보통. 그리고 눈에 이렇게 고름이 차기 시작하고 눈도 뿌옇고 이제 염증 물질들이 가득 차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는 급성 안내염이구나. 빨리 수술적 치료를 해야겠다라는 이제 판단이 서서 수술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 앞이 뿌여니까 망막이 하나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유리체 절제술로 안에 싹 그 고름들을 제거를 하고, 이런 경우에 이 집어넣는 인공수정체 자체도 균이 들러붙어서 배양이 그 눈 속에 항생제를 주입하였을 때 약에 대해서 반응이 떨어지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바이오필름 같은 것들이 만들어져서 이 코팅하게 되면은 약을 써도 균이 잘 듣질 않거든요. 어쩔 수 없이 집어넣었던 인공수정체도 제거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수술할 때 보니까 단 하루만인데도 불구하고 망막 혈관들이 하얗게 다 상해 있고 조직이 굉장히 하얗게 변해서 이 보는 순간 아, 이거 큰일 났다, 이 환자는 눈 장님되겠다라고 굉장히 걱정을 했던 경우가 되겠습니다. 더군다나 첫날부터 이렇게 나오, 급성으로 나오는 균들은 굉장히 독한 균이들이 나오고 병이 센 그런 균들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배양 검사를 했는데 이 균은 이제 녹농균이라고 안과에서 걸렸을 때 굉장히 예후가 안 좋은 균입니다. 정말 다 실명되는 균인데, 그래도 이 환자에게 있어서 하나 우리가 기대를 한다면은 수술한 바로 다음날 빨리 나타나긴 했지만 또 그만큼 나빠질 시간이 없이 우리가 조치를 취했다는 거 하나에 그래도 이 환자가 좀 나아질 수 있는 기대가 되지 않을까 하고 생각했던 환자고요. 근데 수술실에서는 뭐 워낙 망막이 안 좋아서 쉽지 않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수술한 삼 일째 사진인데요. 여전히 그 수술 전에 비하면은 눈 상태가 좀 겉으로 보기에는 안정이 되는 것 같고 환자도 두통이나 다른 불편은 좀 나아졌다고 하시는데, 수술실에서 봤을 때보다는 이 사진을 보시면은 그래도 조금 혈관이 색깔을 띠고 망막이 아주 나쁜 것 같지는 않은 느낌입니다. 그런데도 뭐 여전히 인공수정체도 없고 시력은 뿌예서 교정은 안 되고 하니까 각막도 하얗게 돼 있어서 뭐 여전히 손가락 개수밖에 못 보는 상황인데, 아, 그래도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신경이 다 녹아내려서 장님이 되진 않겠다는 느낌이 이제 한 사, 오 일 되니까 조금 마음이 약간 놓이는 지점이 나타나기 시작을 하고요. 이제 수술하고 한 사 주 정도가 좀 안 된 시점인데 고름이 다 사라지고 나니까 눈은 그래도 이런 데가 조직이 녹아서 좀 찌그러지긴 하였지만 홍채 모양이나 각막 투명도도 회복이 되고 충혈도 빠지면서 이 눈 속을 보면은 마치 이전에 병을 앓았던 것을 그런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 보면은 어 그래도 뭐 환자는 괜찮네 라고 할 정도로 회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의 단층 촬영을 보시면 수술한 얼마 뒤에는 여전히 뿌에서 단층 촬영이 제대로 찍히지 않았는데 이렇게 날이 가면서 점점 맑아지더니 십일월 이 사진을 찍은, 요 같은 날 찍은 사진을 보시면은 그래도 망막의 contour가 유지가 되고 각 층이 어느 정도 구분이 되고 무엇보다 시세포가 살아있고, 물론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았고 염증이 있었기 때문에 물집은 좀 있지만 교정 시력이 영 점 사 정도까지도 나와서 아, 그래도 이 눈은 살렸구나 하고 안심을 했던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이건 굉장히 좋았던 케이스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결과적으로 시력이 회복이 되지 않고 실명까지 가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증상이 의심될 땐 빨리 환자분이 통증이 생기거나 눈이 충혈되거나 또는 두통이 생기거나 아침에 보였던 환자가 점심 저녁 시간 시간 단위로 시력이 나빠지거나 또 안약을 넣을 때 원래 이렇게 만져도 눈이 안 아픈데 특히 안약 넣느라고 눈을 만지면 굉장히 통증이 심합니다. 이런 증상들이 있으실 때는 빨리 병원에 오셔서 선생님께 확인을 받고 필요한 조치, 만일 안내염이 맞다면 필요한 조치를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상을 밝게 하는 호랑이 안과 김성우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